에이, 유튜버가 한 자리 갖기는 힘들어요.
그래요?
그, 어, 국회의원 출신도 아니고, 어, 유튜버라는 한계가 있어서 한 자리 갖기는 힘들고, 이제 그, 뭐지, 영향력 있는, 이제, 이제 김어준 씨가 영향력 있는 이제 방송인이지, 그래도.
예예. 음. 예예. 예예.
어, 근데 이제 그 양반은 사실은 돈을 엄청 많이 벌잖아. 다 알다시피.
음.
그 양반은 이제 어떤 진영이라기보다는 자기의 사업가예요, 그 양반은.
음음. 네.
그러니까 그 양반 따라가면 안 돼요.
그렇죠. 음. 네 예.
예, 예. 이제, 이제 그 정의라는 거는 항상 시대마다 바뀌어요.
음.
언제는 이쪽이 정의였다가 어째 또, 또 정의였다가 이제 한 그런 그 기득권이 또 너무 많은 권력을 가지게 되면 그것도 적폐거든요. 그 또 그걸 또 우리가 또 이제 균형 잡게 또 잡아야 되는 거예요.
예예예.
이제 그러면서 사람이 걸, 거기를 정의 편을 들어야지 무조건 나는 여기 뭐 진보니까 진보 편만 든다.
음음.
그렇게 해서 해서도 안 되고 그건 하나, 그건 하나의 그냥 비즈니스지.
음음. 네.
정의 저스티스가 아니라고. 정치적인 저스티스가 아니라고.
예.
그러니까 자기가 뭐 보수들은 챙겨주는 건 확실하지.
음. 아.
그렇게 뭐 공짜를 부려먹거나 이런 일은 어- 없지. 내가 봐서는.
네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미투가 별로 안 터지잖아. <laughs> 여기는.
그렇지.
<laughs>
<laughs>
미투 터지니까 다 돈 안 챙겨주니까 터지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쪽팔려.
돈은 없지, 씨. 어?
예.
바람 펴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해는 다 가잖아. 나는 진짜 다 이해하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네. 음.
<laughs>
예. 하여튼간 보수는 그런 거는 철두철미해 보면.
음.
<laughs>
아이, 보수는 돈 주고 해야지. 절대 그러면 안 돼. 나중에 화당해, 화.
네. 음.
응, 지금은 괜찮은데, 사람이 내가 내 인생 언제 잘 나갈지 모르잖아.
음음.
근데 다 화를 당하지.
그렇죠. 음.
여자들이 무서, 무서워서, <laughs> 그 초심님한테도 조심해서 하라 그래.
네.
초심님도 애인 있을 거야.
아이 없어 누나. 내가 알아.
아, 조심님에 대해서 또 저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예. 더 중요한 거는 비즈니스적인 정의다.
음.
아주 새로운 독특한 <laughs> 해석인데요.
음.
김건희, 예. 근데 이 육성으로 들으니까 조금 더 김건희 씨가 정의에 대한 생각이 어떤 건지가 좀 확 와닿는데 비즈니스적인 정의라고 얘기하는 게 김건희 씨 입장에서는 정의라고 얘기하는 것은 곧 권력을 잡는 자가 정의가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지금 방송인 김어준 씨가 지금 현재는 이제 문재인 정부 하에서 이제 마치 정의를 대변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 권력이 바뀌면 그 정의도 바뀐다.
네. 음. 음. 음.
그 결국은 권력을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권력을 잡는 편에 서는 것이 곧 정의다.
음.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이명수 기자를 이제 세뇌를
예.
네.
그렇죠. 저 대화는 전부 임명수 기자를 유혹하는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세뇌시키는 대화라. 여러분들이 들어보면 달콤해요. 근데 저 말 속에는 무서운 거예요. 정의도 어, 바를 정자 정의가 아닌 권력의 그 어떤 앞서는 게 정의다고 이 얘기하는 이 이런 사람이 과연 권력을 잡으면 어떻게 될지 참 저 말 속에는 굉장히 우리한테는 두려움이 있는 발언이라고 저는 보죠.
무섭네요. 네.
이 예.
저런 얘기를 하면서 이명수 기자가 가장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는 그 초심님에 대해서 갑자기 이제 애인 운운하잖아요.
예.
저런 게 바로 가스라이팅이거든요.
예.
예, 사람 이제 이렇게 정신 없게 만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갑자기 훅 들어가서 푹 쓰러지게 만드는, 예, 그, 예, 흔들어 버리는 거죠.
흔들어 버리는 거죠. 네네.
예.
초심 백은종, 그 투쟁의 기록 개벽이 출간되었습니다. 개벽은 이명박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직후부터 시작되어 구속되기까지의 여정을 기록한 안티 이명박 투쟁의 역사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분향소를 침탈한 천인공노할 사건과 독도 소송을 함께한 이재명의 이야기, 그리고 이명박 독도 발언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이재명을 저격한 김부선의 실체가 궁금하십니까? 윤석열 검찰이 백은종을 사찰한 이유가 궁금하십니까? 개벽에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시민운동가 백은종과 서울의 소리에 힘을 보태주십시오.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